조개를 우리 yuna가 잡아볼 겁니다.
저 밑에 조개 같은 거 있는데. 아빠가 좀 잡아봐.
조개, 조개 있어?
여기 밑에. 내가 찾았어, 아빠. 대박이야.
자, 지금 유, yuna랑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조개가 있는 것 같은데, 자, yuna 한번 잡아볼래? 응? 자, 앞 한번 찍어주세요. 와, 몇 개 잡았어요? 한 이 정도 해야 될 것 같아. 야, 지금 둘, 넷, 여섯, 한 일곱 개 정도 잡았네요. 이거 지금 잡았는데 먹을 거예요?
일곱 개 맞냐? 아, 조개 싫어. 해산물 싫어.
그러면 여기 다 놔주세요. 저쪽으로 던지, 던지세요. 전부 다 던지세요. 다 던지세요, 저쪽으로. 하나씩 던져도 괜찮아. 어. 한 번에 한 몇 개 던져줘. 자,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